카이트로닉스는 압력 분포 측정과 멀티터치 total solution을 제공합니다. Total solution인 hardware development kit는 센서와 컨트롤러, 그리고 각종 소프트웨어를 포함하고 있습니다. 카이트로닉스의 에이치디케이와 함께라면 손쉽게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제품으로 개발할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카이트로닉스의 전문가들과 함께 여러분이 원하는 제품을 개발할 수도 있습니다. 카이트로닉스는 국내외 대기업, 연구소, 대학 등과 협업을 통해 개발 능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. 스노우보드는 손과 같은 작은 물체의 압력을 감지하는 데 쓰입니다. Custom 개발을 통해 감지 영역을 확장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에이피아이를 제공하기 때문에 개발자가 손쉽게 응용 프로그램을 구성할 수 있어 타이핑 device, electric 건반 등 전자제품과 엔터테인먼트 분야에 접목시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중형 센서는 신체와 같이 큰 물체의 압력을 감지하는 데 쓰이며 중형 센서 또한 에이피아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발 압력 측정 센서는 체형 교정, 발 건강 관리 등 의학 분야와 골프 스윙 자세 교정, 게임패드 등의 엔터테인먼트 분야에 접목시켜 활용이 가능합니다. 신체 압력 센서는 인체공학적 자동차 시트 설계 분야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카이트로닉스는 압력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처리해 멀티터치를 인식할 수 있는 솔루션 또한 제공합니다. 멀티터치 솔루션은 터치 위치와 압력을 인식할 수 있으며 윈도우 native 멀티터치 기능을 지원하기 때문에 소프트웨어 없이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반도체, 터치스크린 및 휴대폰 제조 공정 시 장비 교정용으로 카이트로닉스 센서를 감압지 대신 활용하고 있습니다. 해외의 초고가 제품과 비교해 손색없는 성능으로 국내 유수의 대기업 제조 라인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. 그 외 타이어 접지압을 측정하는 시스템을 개발해 여러 가지 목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이제 센서, 컨트롤러, 측정 소프트웨어 중 필요한 모듈만 구입해 제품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필요한 부품은 언제든지 추가로 구입할 수 있으며 카이트로닉스와 함께 맞춤형 센서까지 개발할 수 있습니다.
이제 카이트로닉스와 함께라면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빠른 시간 안에 prototyping하고 상용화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여러분의 머릿속에 있는 그 아이디어를 카이트로닉스와 함께 실현시켜 보십시오. 당신의 아이디어가 현실이 됩니다.